준비. 3, 2, 1. 운동.
처음에는 스쿼트를 워밍업 시작할게요. 두 다리 골반 넓이 벌려 일어나실 때는 뒤꿈치 바닥을 꽉 눌러주며 엉덩이 힘을 조여주시면서 올라가실 거고, 무릎을 피실 때는 너무 세게 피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진행합니다. 속도는 저희와 같이 진행을 하시거나 조금 더 천천히 혹은 빠르게 진행해도 괜찮습니다.
3, 2, 1. 휴식. 3, 2, 1. 운동. 3, 2, 1. 휴식. 3, 2, 1. 운동.
플랭크에서 팔굽혀펴기가 아닌 무릎을 붙인 상태에서 팔굽혀펴기를 진행을 할게요. 팔꿈치는 옆구리 옆에 딱 붙여주신 상태로 내려가 엉덩이 한번 뒤로 살짝 내밀어주시고 내려올 때 저항하면서 내려오고 어깨는 계속 올라가지 않게 잘 체크를 해주시면서 반복해줄게요. 엉덩이를 살짝 내밀어준다 해서 허리를 너무 과하게 꺾지 않을게요.
3, 2, 1. 휴식. 3, 2, 1.
누워 무릎은 구부린 상태로 양발은 골반 넓이 정도 나란히 머리 뒤로 깍지를 낀 상태에서 무릎을 들어 올려 골반보다 약간 더 안쪽으로 양다리를 올려줍니다.
운동.
내쉬는 호흡에 한쪽 다리를 펴면서 동시에 반대쪽에 구부린 무릎 방향으로 몸통을 회전시켜주면서 반동 없이 진행하도록 합니다.
3, 2, 1. 휴식. 3, 2, 1. 운동. 3, 2, 1. 휴식 개시. 3, 2, 1. 운동. 3, 2, 1. 휴식. 3, 2, 1. 운동.
3, 2, 1. 휴식. 3, 2, 1. 운동. 3, 2, 1. 휴식. 3, 2, 1. 운동. 3, 2, 1. 휴식. 3, 2, 1. 운동. 3, 2, 1. 휴식 개시.
3, 2, 1. 운동. 3, 2, 1. 휴식. 3, 2, 1. 운동. 3, 2, 1. 휴식.
3, 2, 1. 운동. 3, 2, 1. 휴식. 3, 2, 1. 운동. 3, 2, 1. Cool down. 3, 2, 1. 운동 완.
지나핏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